네, 안녕하세요. 이정재입니다. 저는 아, 이번 영화에서 어, 해군 대위 장학수 역을 맡았습니다. 어, 저도 이 프로젝트에 이제 제안을 받고서 이제 어, 시나리오도 보고 그리고 또 제작사나 감독님이 이제 전달해 주신 어떤 자료라든가 뭐 또 다큐멘터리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아, 굉장히 어, 흥미가 있었던 점은 어, 이야기의 어, 베이스가 어, 사실에 의해서 이제 시작한 거가 가장 마음에 들었고요. 물론 이제 이 영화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사실에 대한 이야기만 들어가 있지는 않지만 어떤 영화적인 요소도 많이 들어가 있지만요. 그래도 인물이라든가 실제 있었던 사건이라든가 그 사건을 수행해 나가는 어떤 그런 방법 같은 것들을 그런 사실적인 거, 실제 있었던 그런 사실들을 많이 그 밑에 베이스로 뒀었다라는 거가 좀 더 마음을 좀 더 움직이게 한 게 가장 큰 것 같고요. 그리고 제목이 인천 상륙작전이어서 저도 전쟁 영화로만 그려질 줄 알았었는데 시나리오를 읽다 보니까 전쟁 영화보다는 오히려 더 심리전에 가까운 첩보 영화로 저는 좀 읽혀서 제가 처음에 이 시나리오를 받았을 때 좀 상상하고 읽었었던 어떤 그런 내용하고 주제하고 이런 거하고 조금 달라서 좀 더 흥미로웠던 것 같습니다. 아주 훌륭한 배우시죠. 뭐 쉰들러 리스트서부터 뭐 아주 뭐 요즘에는 또 나이도 있으신데도 불구하고 액션 영화에까지도 막 많이 나오셔서 한국 영화 팬들의 연령층까지도 많이 다양하게 확보를 하신 배우분과 함께 작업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고요. 어, 또 어떤 분들은 이제 뭐 이 기회에 뭐 제가 뭐 헐리우드 진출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는 그건 아니고 <laughs> 리암 니슨께서 K-무비에 진출하시는 거라고 저는 <laughs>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 한국에 오셔서 촬영을 하신다고 하시니까 좀 좋은 추억으로 간직하시고 좀 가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좀 큽니다. 태양은 없다 때 이제 같이 처음 이제 작업을 했었는데 태양은 없다 때 그렇게 아주 가까워지질 못했어요. 왜냐하면 씬이 이렇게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씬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가지고 그때는 상대적으로 좀 정우성 씨가 좀 많았어가지고 정우성 씨랑 좀 가까워졌고 범수 형이랑은 좀 가까워질 계기가 좀 안 됐었는데 오브로더스 이후로 이제 오브로더스를 이제 몇 개월 이제 같이 하면서 굉장히 이제 가까워졌고 그러면서 이제 또 아, 이 작품은 그 오브로더스 끝나고서 아, 뭐 하나 더 했으면 좋겠다라는 서로의 어떤 그런 아쉬움만 남긴 채 이제 꽤 오랜 시간이 지나서 이제 같이 이 영화로 이제 같이 하게 됐는데요. 저도 굉장히 뭐 기대가 많이 되고요. 또 전에 했었던 작품에서의 어떤 그런 캐릭터들하고는 또 많이 다르기 때문에 또 범수 형이 또 어떤 또 아주 무시무시한 연기를 어, 해내실지 굉장히 기대됩니다. 아무튼 뭐 이번 영화도 제가 여태까지 했었던 영화들에 비해서 굉장히 기대가 많이 큰 그런 역할이고 작품인 것 같습니다. 어, 여러분들 관심 계속 많이 가져주시고요. 그리고 또 아, 영화 이제 어느 정도 촬영이 다 잘 마치고 그다음에 다시 인사드릴 날이 뭐 조만간 빨리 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